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 바울의 교회 가는 길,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천십삼 년 중국의 시진핑은 카자흐스탄의 나자르예프 대학교에서 인도네시아 의회에서 일대일로 구상을 연설하였습니다. 중국 서부에서 중앙아시아를 거쳐 유럽으로 이어지는 실크로드 경제벨트 일대의 의미와 중국 연안에서 동남아, 스리랑카, 아라비아 반도의 해안, 아프리카 동해안을 잇는 이십일 세기 해상 실크로드 일로의 의미로 무역 촉진을 통해 경제 활성화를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중국도 주변 나라도 어려움에 직면할 뿐입니다. 바울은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목적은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는 고백처럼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위험을 무릅쓰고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핍박의 대상이 되어 위협을 받고 있으며 그럼에도 가려고 하는 것은 재난으로 궁핍해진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여러 지역의 교회에서 구제금을 걷어 나누어 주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멈추어서는 안 되는 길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걷는 길입니다. 바로 바울이 가는 교회입니다. 자신의 평안이나 구원 혹은 기쁨이나 만족을 위한 길이 아니라 그곳의 성도를 위한 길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이들을 돕는 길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길입니다. 복음의 길입니다. 전도자 바울이어서 걸어간 길이 아니라 이렇게 걸어갔기에 전도자 바울로 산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복음이 되는 교회로 가는 우리면 좋겠습니다. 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